가자. 제가 너무 게을러서 이제야 트리를 설치했습니다. 조그만한 거 작년에 코스트코에서 산 거고요. 이 ornament들은 캔디예요. 민트 캔디. 그러면 짜란! 그리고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샀던 램프거든요. 미키마우스, 미니마우스 책 읽고 있는 거. 이것도 한번 켜볼게요. 짜잔! 이런 느낌. 어떤 교수님에게 메일이 왔는데 저희가 실험 수업에서 실험을 하고 나온 결과를 레포트 형식으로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교수님이 조금 뿔이 나셨어요. 너네 이거 정말 공식 레포트인데 그 형식을 안 지키는 사람이 너무 많고, 그리고 페이지 일부터 십까지 내는 건데 이런저러한 이유로 이거 아주 중요하니 너네 언제 언제까지 다시 내라. 그러면서 이제 어, 잔소리를 조금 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시 제출하게 해주는 거 별로 그 흔하지 않은 어떤 그 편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잔소리를 하시면서 너네 어, technologist 될 거면 이런 거 다 tone and manner 맞춰야 되는 게 니네 자질이다 이런 잔소리를 지금 하고 계세요. 근데 저는 애시당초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그 자랑이 아니고 여기서 약간 문화 차이 같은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이런 거 가지고 되게 뭐라 하네 이런 친구들도 없지 않았거든요. 한국에서 직장 생활도 했었고 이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런 교수님을 보면서 이렇게 깐깐한 사람이 내 상사가 아니라는 것에 다행이다. 내 교수님인 거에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번에 그 대빵 교수님이 되게 무서운 메일 보냈었잖아요. 그게 점수가 떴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 실험 수업에서 여태까지 했던, 저희가 했던 것들이고, 할 때마다 과제를 이렇게 냈어야 했어요. 그리고 그 대빵 교수님이 검사를 했던 보고서는 이 스펙 이십이라는 보고서고요. 둔둔둔둔둔. 만점은 아니지만 A 플러스 받았습니다. 그 피드백을 보면 괜히 엄청 무서운 분이라고 하니까, 까칠하고 무서운 분이라고 하니까 요런 작은 <laughs> 피드백 멘트를, 코멘트를 남겨주셨는데 이거 하나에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어, 제가 금요일날 수학 퀴즈가 있는데요. 마지막 퀴즈예요. 기말고사 빼고. 최근에 배웠던 그 막바지 챕터가 나오는 퀴즈인데 초반에는 배웠던 거를 다시 하는 거여서 어, 제가 실수만 안 하면 괜찮았거든요. 하지만 실수를 했고, 컴플렉스 넘버라고 해서 가상의 숫자 이런 걸 배우고 있어요. 여러분은 J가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어, 처음 보는 개념인데 이러면서 J가 뭔데? 하고 찾아보니까 무슨 복소수 관련된 거래요. 하루 날 잡고 후루룩 끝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게 개념이 뭔지 모르니까 어렵네요. 어, 맞아. 요번에는 또 선형대수의 일부분도 들어오고요. 이게 뭔 말이야 하면서 검색을 했더니 선형대수라는 어떤 수학의 한 개념이래요. 근데 제가 선형대수라는 단어는 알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그 대학교 때 이과, 그러니까 공대인 친구가 아, 우리 선대 들어가야 돼 막 약간 이런 얘기를 하길래 선대가 뭐야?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언니 맞춰봐. 그 줄임말이래요. 그래서 선대? 선대? 선생님 대머리? 막 이랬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아무것도 모르던 인간이었는데 지금 선생님 대머리를 풀고 있습니다. 어, 지금 말씀드린 수학 퀴즈는 금요일 날 있고 그날 같은 날 유기화학 퀴즈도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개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수학을 못 끝내서 유기화학 공부는 시작도 못했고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이제 내일은 저희 과에서 좀 큰 행사가 있어요. 인더스트리 나잇이라고 실제 회사의 채용 담당자들이랑 저희 과, 뭔가 저희 본과 대학이나 저희 학교 전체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희 학생회 애들이 만드는 행사여서 학교 바깥에 어떤 공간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어서 자기가 희망하는 회사의 테이블에 앉아갖고 그 채용 담당자랑 막 이야기하고 자기 링크드인 계정 공유하고 이력서 드리고 막 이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행사예요. 지금 당장 금요일에 퀴즈를 준비하지 못해서 하, 고민입니다. 내일 인더스트리 나이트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 아까 컴퓨터 수업을 째고 그 인더스트리 나잇에 가기 전까지 어떻게든 organic chemistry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계속 수학만 풀다 끝날까봐 오가닉 케미스트리를 끝냈어요. 근데 이렇게 종이에다가 내용 정리만 한 거지 완벽하게 이해했다 약간 이럴 수는 없는 상황인 거고요. 수학은 아직 절반 정도의 챕터가 분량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걸 제쳐두고 다른 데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수학 다 끝내고 오가닉 케미스트리 정리한 것도 다시 한번 제대로 마음 가다듬고 훑어보고 어, 과제 하나 그 수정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나 해버리고 또 다른 일도 해버리고 하겠습니다. 그냥 시간 아주 효율적으로 쓰는 게 낫겠어. 포기! 여러분, 아니 반 친구한테 왜 안 오냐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수학도 못했고 나 어차피 이력서도 준비 못했고 막 어쩌고저쩌고 했더니 장난하냐, Are you serious? 막 이러면서 진짜 수학 때문에 안 온다고? 막 <laughs> 빨리 오래요. 여기 진짜 좋다고 다 왔다고 막 사-, 동영상까지 보낸 거예요. 근데 제가 내심 가고 싶었잖아요. 근데 친구가 그렇게 말하니까 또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 설득해줘서 고마워. 그래서 저 지금 나가요. <laughs> 몰라. 가보지 뭐. 가고 어떤지 제가 찍어 올게요.